자, 이백십사 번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십사 번 가볼게요. 첫 번째, 인수분해. 자, 자, 이엑스제곱 플러스 오엑스와이 마이너스 삼와이제곱 플러스 삼엑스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를 인수분해할 때 이렇게 두 개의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라고 합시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건 내림차순이에요. 뭐가 중요하다고요? 또 내림차순입니다. 그럼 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x가 요애랑 얘랑 있죠? 그러면 오와이 더하기 삼에 괄호하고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와이제곱 마이너스 오와이 마이너스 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일단 이엑스, x가 될 거고, 여기는 아직 인수분해가 덜 됐어요. 마이너스로 묶으면 삼와이제곱 플러스 오와이 플러스 이, 그럼 삼와이, y, 이, 일 플러스 플러스 하면 삼와이 플러스 이, y 플러스 일, 그리고 마이너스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뭐냐면 여기서 이 오와이 플러스 삼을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야. 여기 이랑 이를 바탕으로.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줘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삼와이 플러스 이를 하면 이렇게 크로스하면 육와이 플러스 사죠. x는 어차피 신경 쓰지 말고 육와이 플러스 사고, 그럼 여기서 오와이 플러스 삼이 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이 있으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이 돼서 오와이 플러스 삼이 될 거예요. 그럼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이엑스 빼기 y 빼기 일, x 더하기 삼와이 플러스 이, 요렇게 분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뭐다? a는 이, 그 다음에 y 부분은 마이너스 일, 여기 x 부분은 일, y 부분은 삼. 그래서 이 뭐다? 마이너스 일, 삼이 돼요. 그러면 삼 더하기 삼은 얼마? 육이 됩니다. 육. 그래서 이백십사 번의 정답은 육 됩니다. 다음 이백십오 번으로 가볼게요. 이백십오 번. 자, 인수가 아닌 것은 또 정리를 해봅시다. 첫 번째, 요렇게 딱 있을 때, 음, 우리는 요렇게 볼까요? a제곱으로 묶으면, a제곱으로 묶으면 뭐가 돼요? b 빼기 c. 그 다음에 또 가운데 두 개는 뭐로 묶을까요? 마이너스 b제곱으로 묶을까요? 그러면 b 빼기 c. 그래서 b 빼기 c, b 빼기 c를 찾았어요. 그래서 b 빼기 c를 빼주면 여기 남아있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그럼 얘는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B 빼기 C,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이게 아닌 것을 고르시오죠. 그럼 A 더하기 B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A 더하기 B, A 마이너스 B 여기 있고요. B 빼기 C 여기 있어요. 그 다음 A 빼기 B 여기 있네요. 정답은 사 번. 사 번이 없네요. 다음 이백십육 번으로 갈게요. 이백십육 번. 이백십육 번. 다항식에 대해서 뭐라고 되어 있냐면 두 일차식의 곱으로 또 인수분해가 된대요. 그럼 또 무슨 차순? 내림차순. 그러면 처음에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x 있는 거를 이렇게 x로 묶어주면 이와이 플러스 a의 x, 그 다음 남은 게 마이너스 삼와이 제곱 플러스 사와이 플러스 사예요. 그럼 얘를 또 항상 이럴 때는 마이너스로부터 먼저 묶고 시작해야 됩니다. 삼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마이너스 사. 그럼 삼와이 y 이 이인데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최종적으로 되는 게 삼와이 플러스 이 y 마이너스 이. 그럼 여기에 x와 여기 x. 그 다음에 여기는 이와이 플러스 a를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일단 삼와이 플러스 이를 적고 여기에 있는 y 마이너스 이를 적은 다음 지금 마이너스를 여기냐 여기냐 붙여줘야 되는데 마이너스를 누구에게? 여기다가 붙여줘야겠죠. 그래야 삼와이 더하기 이 빼기 y 더하기 이가 되겠죠. 크로스 크로스 계산해보면 삼와이 플러스 이 빼기 y 플러스 이의 x가 되겠죠. 그래서 일단 맨 앞인 이와이를 맞추는 거예요. 이와이를 맞춰야 돼요. 그럼 더하기 사니까 플러스 사가 플러스 a랑 같아야겠죠? a는 사가 됩니다. 이백십육 번에 a는 사. 이백십칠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백십칠 번. 자, 이백십칠 번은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항상 제가 뭐라 했냐면 맨 앞에 있는 걸 웬만하면 건들지 말라 했어요. 지금부터 b 더하기 c가 주인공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 여기서부터 전개를 하는 거예요. 처음에 b제곱 c, 그 다음 b제곱 a, 그 다음 전개를 이렇게 하면 c제곱 a, 그 다음 c제곱 b 플러스 이에이비씨를 적어서 우리는 주인공이 b 더하기 c입니다. 그럼 b 더하기 c를 찾아야 돼요. 일단 얘랑 b 더하기 c가 어울릴 만한 녀석은 얘겠죠. 비씨로 묶으면 뭐 b 더하기 c 이 두 개 처리했어요. 그럼 세 개가 남았는데 일단 어? 공통적으로 a가 있네요. a로 묶어냅시다. 그럼 b제곱, c제곱, 이비씨. 어라? 이 녀석이 뭐예요? b 더하기 c의 제곱이었네.
그래서 우리는 여기에 처음에 있던 a제곱에 b 더하기 c까지 포함해서 b 더하기 c, b 더하기 c, b 더하기 c예요. 만약에 맨 처음 게 b 더하기 c가 만약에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그럼 다시 이것도 풀어서 다시 생각해 봐야겠죠? 문제의 난이도가 상 문제가 될 거예요. B 더하기 c를 빼내면 b 더하기 c를 빼내면 여기서 a제곱이 남고 여기는 비씨가 남고 여기는 a 한 개랑 b 더하기 c 한 개가 남아야겠죠? B 더하기 c. 이것도 내림차순 전개하면 a제곱 플러스 b 더하기 c에 a 플러스 bc. 그럼 여기는 a, a, 여기는 b, c. 크로스, 크로스 하면 또 되죠? 그럼 여기는 최종 a 더하기 b, a 더하기 c가 되는 거예요. 지거리지? 아. 자, 그럼 최종적으로 되는 게 b 더하기 c, a 더하기 b, a 더하기 c 이 세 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정답은 오 번이 되겠네요. 오 번 a 더하기 b, b 더하기 c, c 더하기 a. 답은 오 번이 됩니다. 다음 이백십팔 번으로 넘어갈게요. 이백십팔 번. 자, 이백십팔 번. 자, 이 가로 뭐예요? A, B, C는 요렇게 a제곱에 b 빼기 c가 되기로 약속을 했어요. 그럼 첫 번째 얘부터 먼저 해주면 a제곱에 b 빼기 c 오고요. 여기는 b제곱에 c 빼기 a가 되고요. 여기는 c제곱에 a 빼기 b가 되겠죠. 그 다음 항상 맨 앞에 게 기준입니다. 어, b 빼기 c를 기준이네. 그럼 여기는 전개부터 한번 해볼까요? 그럼 b제곱 c 마이너스 b제곱 a 전개해볼까요? 플러스 c제곱 a 전개해볼까요? 마이너스 c제곱 b. 그러면 우리는 b 마이너스 c를 만들어야 되니까 얘랑 얘 항상 처음과 끝이 될 가능성이 높죠? 얘를 뭐로 묶으면 마이너스 비씨로 묶어야 돼요. 마이너스 비씨로 묶으면 b 빼기 c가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는 또 마이너스 a로 묶어야 할까요? 마이너스 a로 묶으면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됩니다. 그럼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은 b 더하기 c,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b 마이너스 c 찾았어요. 그럼 b 마이너스 c를 또 빼냅니다. 그럼 여기는 a제곱 남고 a제곱, 여기는 빼기 bc 남고, 그 다음 남은 빼기 a랑 b 더하기 c, 빼기 a랑 b 더하기 c가 남겠죠. 이렇게 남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또 전개를 해주면 여기는 a제곱 마이너스 b 더하기 c의 a 마이너스 비씨가 되는 거예요.
어? 이거 그냥 마이너스 비씨가 아니라 플러스 비씨로 묶어야 되네. 어우, 실수할 뻔했어요. 그럼 여기는 A, A, B, C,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A 빼기 B, A 빼기 C가 되겠죠. B 빼기 C, A 빼기 B, A 빼기 C. 인수분해가 되네요. 정답. 다음 이백십구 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백십구 번. 자, 어, 또 여기 x 빼기 y가 잘 묶여있죠? 건들지 말고 여기서 일, 이 계산하면 z제곱 x 마이너스 zx제곱, 또 일, 이 계산하면 플러스 y제곱 z 마이너스 yz제곱. 또 얘는 x 빼기 y를 묶어야 되는데 제가 또 이렇게 대부분 된다 했죠? z제곱으로 묶으면 얼마? x 빼기 y. 그 다음 이렇게 뭐로? 또 마이너스 z로 묶으면 뭐 x제곱 빼기 y제곱. 또 얘는 x 더하기 y, x 마이너스 y. 앞에 뭐가 있냐면 xy에 x 마이너스 y, x 빼기 y, x 빼기 y, x 빼기 y가 있죠. 그러면 x 빼기 y로 또 묶어내면 여기는 xy 더하기 z제곱 빼기 z랑 x 더하기 y. 또 내림차순, 내림차순 해주면 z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y의 z 플러스 xy, z, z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크로스 크로스 하면 되죠. 최종적으로 나오는 녀석은 x 빼기 y, 그 다음에 z 빼기 x, 또 z 빼기 y, 이렇게 위에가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 밑에는 x 빼기 y, 그다음 y 빼기 z, x 빼기 z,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여기랑 여기랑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일, 여기랑 여기랑 날아가면서 마이너스 일, 두 개를 곱하면 얼마? 일. 정답은 일이 되겠네요. 이백십구 번에는 일 번입니다. 다음 이백이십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 번. 이백이십 번. 자, 요거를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된다라고 할 때, 그러면 처음에 여기에다가 어떻게 인수분해를 해주면 계산이 깔끔하게 될까요? 처음에 x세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제곱 플러스 십구 엑스 플러스 삼십.
자, 여기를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줘야 되는데, 첫 번째 우리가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넣는 거 기억나요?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한번 넣어볼까요? 처음에 일, 일 넣으면 일 빼기 십 더하기 십구 더하기 삼십, 택도 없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다음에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삼십. 오, 얘가 마이너스 삼십이라서 영이 되는구나. 그래서 이백이십 번은 일, 마이너스 일, 이, 마이너스 이, 삼, 마이너스 삼인데 대부분 여기서 끝나고 max 여기서 대부분 끝나요. 여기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영이 되므로 x 더하기 일을 뭐다? 인수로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이제 조립제법을 쓸게요. 일, 마이너스 십, 십구, 삼십을 뭐로? 마이너스 일로 하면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면 마이너스 십일, 곱하면 십일, 더하면 삼십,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 더하면 영. 얘가 이제 몫이겠죠. x 더하기 일의 몫에 뭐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삼십. 또 얘는 오, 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x, x가 되겠죠. 그러면 x 빼기 오, x 빼기 육이 되겠죠. x 빼기 오, x 빼기 육, x 더하기 일. 그럼 여기는 더하기 일, 여기는 빼기 오, 여기는 빼기 육. 계산하면 일 더하기 이십오 더하기 삼십육이 되겠죠. 얘는 육십일. 일이랑 더하면 답은 육십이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육십이가 돼요. 다음 이백이십일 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백이십일 번. 하 문제입니다. 이백이십일 번. 자, 얘는 이를 인수로 가지죠. 그럼 이를 인수로 가지니까 조립제법 바로 씁시다. 일, 이, a, 마이너스 육. 누구를? 이를 인수로 가진다는 건 나머지가 영이 돼야 돼요. 일 내려오고 이 오고 사 오고 팔 오고 a 더하기 팔 오고 곱하면 이 에이 더하기 십육 더하면 이 에이 빼기 더하기 십. 얘가 인수로 가지니까 영이 돼야겠죠. a는 얼마? a는 마이너스 오였습니다. a는 마이너스 오예요. 그러면 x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육인데 뭐예요? a가 마이너스 오니까 여기 일, 사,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으면 삼이겠죠. 그래서 이 x 마이너스 이랑 또 누구? 얘가 몫이니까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삼. 그럼 얘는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삼. 최종적으로 x 빼기 이, x 더하기 일, x 더하기 삼이 됩니다. 인수분해 이백이십일 번.
딱 이백이십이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이십이 번. 또 인수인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러면 첫 번째 일, 마이너스 일 넣어봐야겠죠? 일부터 넣어볼까요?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이에이 빼기 일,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에이. 영이 안 되네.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이 마이너스 사에이. 이에이, 이에이, 사에이 날라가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오, 영이 되네요. 또 우리는 뭘 찾았다? x 뭐예요? 는 마이너스 일이 가지고 있다. 그러면 x 더하기 일을 갖고 있겠죠. 그리고 우리는 또 조립제법을 해봅니다. 니은자 마이너스 일. 그럼 여기에다가 처음에 일, 이에이 빼기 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 a 더하기 일, 어, 복잡할 것 같은데 빼기 사에이. 조금 복잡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해보자. 일 곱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면 이에이 빼기 이 곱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이 더하면 이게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사에이 곱하면 사에이, 오 더하면 영. 얘기 몫이죠. 얘 몫은 얼마? x제곱 플러스 이에이 빼기 이의 x 플러스 사에이 플러스 아 마이너스 사에이. 그러면 여기는 x, x, 여기는 이에이랑 이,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그럼 최종적으로 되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죠. x 더하기 이에이 x 마이너스 이. 인수분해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기역은 없죠? 여기는 없고 x 더하기 일도 없죠? 없고 뭐예요? x 더하기 이에 있고 x 마이너스 이 있죠? 이백이십이 번에는 정답은 니은 리을 사 번이 됩니다. 다음 이백이십삼 번 가볼게요. 이백이십삼 번. 자, 이차항이 뭐라고 돼 있냐면 계수가 일인 피엑스, 큐엑스의 곱이, 어, 일단 피엑스랑 큐엑스랑 곱했더니 피엑스 곱하기 큐엑스를 곱했더니 다음과 같은 식이래요. 일단 여기는 x로 묶을 수 있죠. 일단 x로 묶어봅시다. x로 묶으면 x세제곱, 오엑스제곱, 삼 엑스 마이너스 구. 그럼 딱 봐도 x에다가 일 넣으면 일 더하기 오 더하기 삼 빼기 구니까 영이 되겠죠. 오, x 마이너스 일을 찾았다. x는 일이 돼요. x는 일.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갖고 또 일, 오, 삼 마이너스 구를 니은자 해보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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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구, 구, 영 얘가 남죠. 그래서 여기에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인데 또 운 좋은 건 뭐냐면 얘가 x 더하기 삼의 제곱이라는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이 px 곱하기 qx는 x 하나랑 x 마이너스 일 하나랑 x 더하기 삼이 두 개. 이 네 개 인수분해에서 두 개씩 나눠 가지겠죠. 왜? 이 차항, 이 차항이니까. 그럼 이제 두 개씩 가져가야 되는데 피엑스도 두 개를 가져갈 거고 큐엑스도 두 개를 가져갈 거예요. 근데 첫 번째 피일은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여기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들어오면 영이 돼버리죠. 그럼 여기는 여기를 못 가니까 여기로 가야겠죠. 엑스 마이너스 일도 여기로 가는 거예요. 왜? 여기에 가버리면 일 넣었을 때 영이 되잖아. 그러니까 피엑스가 영을 못 가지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큐엑스로 당첨. 두 번째, 큐영은 영이 안 된대요. 그럼 이제 이 x는 어디예요? 이 x는 여기로 못 가겠죠. 여기로 가면 큐엑스가 여기로 가버리, x가 가버리면 영일 때 영이니까 여기로 못 가고 피엑스로 가야겠죠. 여기 x 당첨. 그럼 남은 건 x 더하기 삼, x 더하기 삼이니까 한 개씩 나눠 가져야겠죠. 그래서 여기는 x에 x 더하기 삼, 여기는 x 마이너스 일에 x 더하기 삼. 피엑스랑 큐엑스랑 구했어요. 여기다가 q, 여기가 큐엑스인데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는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이백이십삼 번에 마이너스 사. 딱 이백이십사 번 해볼게요. 이백이십사 번. 오, 상 문제네. 과연 상 문제 다울까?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오, 인수분해가 된대요. 그럼 일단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영이 되겠네요. 첫 번째, a 더하기 b 더하기 삼은 영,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삼씩 하나 뽑았습니다. 그 다음 일을 인수로 가지고 있죠. 그럼 조립제법 a, 그 다음에 엑스 삼승 영, 엑스 이승 영, 그 다음에 b, b 대신에 우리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라 쓸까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삼. 이게 뭐예요? 일. 일을 넣었을 때 된다는 거죠. A, A 더하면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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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더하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오, 영. 자, 첫 번째 조립제법으로 인해서 x 마이너스 일 하나에 에이엑스 세제곱, 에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됐어요.
자, 이게 됐는, 이게 지금 문제가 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의 큐엑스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여기를 하나 날려줍니다. 그러면 어차피 두 개였기 때문에 이제 x 마이너스 일이 한 개예요. 어라? 그럼 여기다가 일을 넣어도 여기는 뭐예요? 영이 돼버리죠. 일. x에다가 일을 넣는 거야. 그러면 a 더하기 a 더하기 a 빼기 삼은 영이 돼버리죠. 그래서 삼 에이 빼기 삼은 영이니까 삼 에이는 삼, a는 일이라는 값이 나와버렸네요. a가 일이면 b는 저절로 마이너스 사라는 값이 나와버렸어요. 이게 왜? x 마이너스 일이 제곱이 됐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근데 문제는 큐엑스를 구해야 되네요. 우리는 지금 큐엑스까지 구해야 되네. a가 일이니까, 자, a가 일이니까 가볼게요. a가 일이에요. 지금 우리가 x 마이너스 일에 a가 일이니까 x세제곱 x제곱 x 마이너스 삼이죠. 그럼 또 이거 조립제법. 왜냐면 여기가 지금 x 마이너스 일을 갖고 있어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니까 여기도 x 마이너스 일 하나 갖고 있겠죠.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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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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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삼, 삼, 영. 여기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을 갖고 있겠네요. 그럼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일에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 여기 남은 부분이 얼마겠다? 큐엑스겠다. 큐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더하기 삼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얼마를 넣자? 일을 넣자. 여기에다가 일을 넣어주면 얼마예요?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삼은 십일이 되겠네요. 사 더하기 사 더하기 삼은 십일. 여기는 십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백이십사 번에는 십일이 됩니다.